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실화를 바탕으로 한 충격적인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만약 평생을 함께한 친구가 당신의 재산을 노리고 등 뒤에서 칼을 꽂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칠십 대 박순자 씨입니다. 그녀에게는 오십 년을 함께한 단짝 친구가 있었죠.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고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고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까지 함께 나눈 그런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은 인간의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리고 오십 년 우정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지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 변두리의 작은 마을. 순자와 영희는 같은 골목에서 태어나 함께 자랐습니다. 가난했지만 서로가 있어 외롭지 않았죠. 초등학교 때부터 늘 붙어 다녔습니다. 순자가 아프면 영희가 대신 숙제를 해주고, 영희가 괴롭힘을 당하면 순자가 앞장서서 막아줬어요. 중학교를 졸업한 후 둘 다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하루 열여섯 시간을 일하며 각자의 꿈을 키워나갔죠. 순자는 말했습니다. 영희야, 우리 언젠가는 꼭 성공해서 편하게 살자. 영희도 대답했습니다. 그래, 순자야. 우리 죽을 때까지 함께하자. 이천십 년 순자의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심근경색이었죠. 순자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영희는 매일 순자네 집에 왔습니다. 밥을 해주고 청소를 해주고 밤늦게까지 이야기 상대가 되어줬어요. 순자는 영희에게 말했습니다. 영희야, 내가 없었으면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 정말 고마워. 그로부터 이 년 후 이번엔 영희의 남편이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두 할머니는 서로만 의지하게 됐어요. 순자네 집이 더 크고 편했기 때문에 영희는 아예 순자네 집에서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자매처럼 말이죠. 순자는 건설업체에서 받은 보험금과 부동산으로 제법 여유 있게 살고 있었습니다. 반면 영희는 남편이 사업 실패로 빚을 많이 남겨둬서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이천십오 년 순자는 칠십오 세가 됐습니다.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은행 업무 보는 것도 점점 번거로워졌어요. 어느 날 은행에 갔다가 복잡한 서류 때문에 헤매는 순자를 본 영희가 말했습니다. 순자야, 이런 귀찮은 일은 내가 대신 해줄게. 내가 뭐하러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아. 순자는 고마워했습니다. 영희야, 정말 고마워. 내가 있어서 든든하다. 그날부터 영희는 순자의 은행 업무를 대신 보기 시작했습니다. 몇 개월 후 영희는 더 나아갔습니다. 순자야, 매번 내 도장 받으러 가는 것도 번거롭고 은행에서도 자꾸 본인이 와야 한다고 해서 귀찮잖아. 아예 나한테 위임장을 써주면 어떨까? 순자는 별 의심 없이 동의했습니다. 오십 년을 함께한 친구인데 뭘 의심하겠어요? 이천십칠 년 봄, 첫 번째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순자가 평소보다 많은 돈을 쓸 일이 있어서 영희에게 부탁했어요. 영희야, 은행에 가서 오백만 원 좀 뽑아줄래? 영희는 얼굴이 굳더니 말했습니다. 순자야, 요즘 돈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지 않아? 나중에 쓸 돈이 없으면 어떡하려고. 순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돈을 쓰는데 왜 영희가 간섭하는 걸까요? 하지만 순자는 생각했습니다. 영희가 내 걱정을 해주는 거구나. 고마운 친구야. 며칠 후 순자의 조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모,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건 아니죠? 무슨 소리야? 나는 괜찮은데. 왜 그런 말을 해? 아니, 영희 이모가 그러시더라고요. 순자 이모가 요즘 돈이 없어서 걱정이라고. 이천십팔 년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순자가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수술비가 필요했는데 평소보다 큰 돈이었습니다. 영희야, 은행에 가서 이천만 원 좀 뽑아줘. 영희는 이번에도 난색을 표했습니다. 순자야, 그런 큰 돈을 한 번에 빼면 안 돼. 계획적으로 써야지. 순자는 답답했습니다. 자기 돈인데 왜 못 쓰겠다는 걸까요? 할 수 없이 순자는 아들에게 전화해서 수술비를 빌렸습니다. 퇴원 후 순자는 직접 은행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영희 몰래 말이에요. 은행 창구에 앉아서 통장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제 계좌 잔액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은행원이 확인해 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고객님, 이 계좌는 거의 비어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여름 순자는 우연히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동네 슈퍼에서 장을 보는데 사장이 말했어요. 순자 할머니, 영희 할머니가 새 아파트 사셨다면서요. 부러워요. 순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영희가 아파트를 샀다고? 네, 며칠 전에 자랑하시더라고요. 드디어 내 집을 마련했다고. 집에 돌아온 순자는 영희에게 물어봤습니다. 영희야, 내가 아파트를 샀다는데 정말이야? 영희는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내가 모아둔 돈으로 작은 원룸 하나 샀어. 나중에 너한테 짐 될까 봐 말 안 했지. 하지만 순자는 알고 있었어요. 영희에게는 그런 큰 돈이 있을 리 없다는 것을. 영희야, 솔직히 말해줘. 그 돈 어디서 났어? 영희는 점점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순자야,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야? 오십 년 친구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시작된 그해에 더 큰 배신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구청에서 전화가 왔어요. 순자님, 소유하고 계신 동 토지 관련해서 확인할 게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소유권 이전 신청이 들어왔는데 확인차 연락드린 겁니다. 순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은 그런 신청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집에 돌아온 순자는 영희를 추궁했습니다. 영희야, 내 땅을 내 이름으로 바꾸려고 했다며? 영희는 이번에도 당당했습니다. 순자야, 그게 아니야. 요즘 세금 문제가 복잡해서 일단 내 명의로 해뒀다가 나중에 다시 내 이름으로 하려고 했던 거야. 영희는 오히려 순자를 무능력한 사람 취급했습니다. 순자는 용기를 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먼저 같은 동네에 사는 다른 할머니들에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김할머니, 들어보세요. 영희가 제 돈을. 하지만 김할머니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순자야, 영희가 그런 사람이야. 그 친구가 너를 얼마나 잘 챙겨줬는데. 혹시 내가 기억을 잘못하는 건 아니야? 영희가 그동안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순자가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안 좋아졌어. 자기가 쓴 돈도 기억 못하고 나한테 도둑질했다고 하네. 사람들은 영희를 동정했고 순자를 치매 걸린 망령난 할머니로 봤습니다. 순자는 점점 고립됐습니다. 아들에게도 말했지만 아들은 바쁘다며 대충 넘어갔어요. 이천이십일 년 봄, 순자에게는 마지막 인내심을 시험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동네 경로당에서 할머니들이 모여 이야기하는데 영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순자가 요즘 정신이 많이 나갔어. 어제도 자기 돈을 어디에 뒀는지 모르겠다고 난리더라. 다른 할머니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러게, 나이가 들면 그런 거지. 영희야, 내가 고생이 많다. 그때 순자가 경로당에 들어왔습니다. 영희의 말을 다 들은 순자는 온몸이 떨렸어요. 영희야, 방금 무슨 말을 한 거야? 어, 하지만 다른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순자야, 영희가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이야. 고마워해야지. 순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신이 나갔다고요? 영희가 제 돈을 훔쳤는데도 제가 미친 사람이에요. 어, 순자는 깨달았습니다. 말로는 아무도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을. 그날 밤 순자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친구가 아니다. 증거를 찾아서 법으로 해결하겠다. 다음 날부터 순자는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은행에 가서 지난 몇 년간의 모든 거래 내역을 출력받았어요. 영희 몰래 말이에요. 집에 돌아와서 순자는 밤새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거래 내역을 보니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영희가 출금한 돈이 총 팔천만 원이 넘었어요. 더 놀라운 건 영희가 순자의 도장을 위조해서 사용한 흔적도 있었다는 겁니다. 순자는 몰래 돋보기로 자신의 도장과 서류의 도장을 비교해 봤어요. 분명히 다른 모양이었습니다. 순자는 부동산 등기소에도 갔습니다. 자신의 땅이 어떤 상황인지 확인하려고요. 집에 돌아와서 보니 영희가 자신의 서명을 흉내내어 위임장을 작성한 것도 발견했어요. 마지막으로 순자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변호사님, 오십 년 친구가 제 돈을 훔쳤습니다. 도와주세요. 변호사는 순자가 가져온 증거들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할머님, 증거가 상당히 명확하네요. 횡령죄와 문서위 조죄로 고발이 가능합니다. 변호사는 즉시 고발장을 작성했습니다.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서명을 했어요. 며칠 후 영희에게 경찰서 출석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영희는 순자를 찾아와 화를 냈어요. 순자야, 미쳤어. 나를 경찰서에 신고했다고? 어, 순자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영희야, 내가 한 일에 대한 대가야. 오십 년 친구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내가 언제 내 돈을 훔쳤다고. 증거가 다 있어. 은행 거래 내역, 위조 도장, 위조 서명. 모든 게 다 드러났어. 영희는 점점 당황했습니다. 영희는 마지막으로 사정을 해봤습니다. 순자야, 내가 잘못했어. 돈은 다 갚을게. 제발 고소는 취하해줘. 하지만 순자는 단호했습니다. 영희야, 이제 너무 늦었어. 내가 나를 치매 걸린 사람이라고 소문낸 것도 잊지 않았거든. 드디어 재판날이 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서울 서부지방법원. 순자는 검은 정장을 입고 법정에 섰습니다. 칠십칠 세의 나이에 처음 서보는 법정이었어요. 영희도 변호사를 고용해서 나타났습니다. 검사가 기소장을 읽어 올렸습니다. 피고인 영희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피해자 순자의 신뢰를 이용해 총 팔천삼백만 원을 횡령하고 도장과 서명을 위조하여 법정이 숙연해졌습니다. 순자가 증인석에 서서 증언했습니다. 재판장님, 저는 오십 년을 믿고 지낸 친구에게 배신당했습니다. 돈보다도 제 인격을 짓밟힌 게 더 큽니다. 순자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확신에 차 있었어요. 영희 측 변호사가 반박했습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의 생활을 돌보며 각종 업무를 대신 처리해 준 것뿐입니다. 피해자가 고령으로 인해 기억의 착오가. 하지만 검사가 결정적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재판장님, 이것은 피고인이 위조한 도장의 감정 결과서입니다. 또한 이것은 피고인이 피해자 명의로 개설한 계좌의 거래 내역입니다. 법정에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은행의 씨씨티비 영상이었어요. 영희가 혼자서 은행에 와서 순자 명의로 돈을 인출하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영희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습니다. 증거가 너무나 명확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드디어 일 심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판사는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피고인 영희는 피해자의 신뢰를 악용하여 장기간에 걸쳐 계획적으로 재산을 횡령하였고 이를 은닉하기 위해 문서 위조까지 저질렀습니다. 특히 피해자가 고령이고 피고인을 가족처럼 신뢰했음을 이용한 점은 매우 악질적입니다. 따라서 피고인을 징역 이 년 여섯 개월에 처합니다. 법정에 판사의 망치 소리가 울렸습니다.
영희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실형이었거든요. 순자는 법정을 나오면서 처음으로 후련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기자들이 몰려왔어요. 할머님, 오십 년 친구를 감옥에 보낸 기분이 어떠세요? 어, 순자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친구를 감옥에 보낸 게 아닙니다. 범죄자가 마땅한 벌을 받은 것뿐입니다. 오십 년 우정은 영희가 돈을 훔치는 순간 끝났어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당해줄 이유는 없습니다. 잘못은 잘못입니다. 민사 재판도 순자의 완승이었습니다. 영희가 빼돌린 팔천삼백만 원 전액과 위자료 이천만 원, 총 일억 원이 넘는 돈을 배상받았어요. 판결 소식이 동네에 퍼지자 사람들의 반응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순자를 치매 걸린 할머니라고 무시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찾아와서 사과했어요. 순자야, 미안해. 우리가 영희 말만 믿고 너를 의심했네. 하지만 순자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사람들이 진실보다는 그럴듯한 거짓말을 더 쉽게 믿는다는 걸 배웠어요. 순자는 이미 사람들에 대한 실망감으로 마음이 굳어 있었습니다. 영희는 서울구치소에서 복역하게 됐습니다. 칠십칠 세의 나이에 처음 감옥살이를 하게 된 거예요. 매일이 지옥 같았습니다. 다른 수감자들은 영희를 할머니 돈 훔친 나쁜 년이라고 불렀어요. 영희는 매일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면회 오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자식들도 창피하다며 등을 돌렸거든요. 영희는 교도소에서 편지를 썼습니다. 순자에게 보내는 사과 편지였어요. 하지만 순자는 편지를 받지도 않았습니다. 모두 반송됐죠. 현재 순자 할머니는 혼자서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일은 자신이 직접 처리해요. 비록 번거롭더라도 말이죠. 이제 아무도 믿지 않아요. 가족 빼고는. 이것이 칠십칠 세 할머니가 오십 년 우정의 배신으로부터 얻은 교훈이었습니다. 영희는 출소 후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순자를 다시 만나려고 했지만 순자는 만나주지 않았어요. 할머니, 영희 할머니가 찾아왔는데 만나지 않겠다고 전해주세요. 우리는 더 이상 아는 사이가 아닙니다. 오십 년 우정은 그렇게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두 할머니는 다시는 만나지 않았고 영희는 쓸쓸히 혼자 살다가 몇 년 후 외롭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첫째, 아무리 오랜 관계라도 맹목적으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신뢰는 계속해서 확인하고 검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십 년 친구라고 해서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당해줄 이유는 없습니다. 잘못은 나이에 관계없이 잘못입니다. 순자 할머니처럼 당당하게 맞서 싸워야 합니다. 칠십칠 세의 나이에도 법정에 서서 자신의 권리를 찾아낸 순자 할머니의 용기를 본받아야 합니다. 나이는 범죄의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셋째, 주변 사람들의 말을 쉽게 믿지 마세요. 진실보다 그럴듯한 거짓말이 더 매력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항상 비판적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영희가 순자를 치매 걸린 할머니로 만들어낸 것처럼 가해자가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넷째, 돈 관리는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마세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말입니다. 본인의 재산은 본인이 직접 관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불편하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것이 자신의 재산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위임장을 써주는 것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다섯째, 의심받는 상황에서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냉정하게 증거를 수집해야 합니다. 순자 할머니처럼 체계적으로 증거를 모으고 법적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변명이나 해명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명확한 증거만이 진실을 밝힐 수 있습니다. 여섯째, 피해자가 되었을 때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순자 할머니가 변호사를 찾아간 것처럼 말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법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우정은 이익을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영희처럼 친구의 재산을 노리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우정이 아닙니다. 진짜 친구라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지켜주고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믿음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믿음은 가장 큰 배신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도 순자 할머니처럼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라며 더 많은 실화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